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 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향달맞이꽃이 어, 왜 향달맞이꽃인지 알겠어요. 향이 아침에 일어나면 굉장히 좋아요. 여기 온 농장 안이 어, 달맞이꽃 향으로 아주 가득 찬답니다. 지금도 향기가 너무 좋아요. 어, 이거는 네, 제가 그 누가 맨날 가르쳐 주는데 꽃 이름을 잊어버려요. 이렇게 또 여름꽃이 피어서 오늘 아침을 또 열심히, 아우, 그, 이, 이 꽃은 국화향이 나네요. 오, 숨을 쉬니까 국화향이 그냥 콧속으로 쑥 들어와요. 어, 싱그러운 여름 아침, 오늘 또 예쁜 아이들 다육이와 또 화분 몇 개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어, 예쁘게 봐주시고요. 끝까지 봐주세요. 어, 이 아이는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심어진 지 이게 지금 벌써 삼 년 차인데 별로 크진 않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꽃이 하얗게 펴서 너무 예쁩니다. 디톱스. 전 다 거의 다 하얀색 피더라고요. 이렇게 요런 아이가 있고요. 음. 엘히어로. 여름 이제 여름에 자는 아이인데 색깔이 이렇게 빨갛게 변하면서 굉장히 예뻐지는 아이죠. 또 요렇게 제가 이제 화분에 심어서 진열을 했습니다. 너무 멋지고 예쁜 아이들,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또 이쪽으로 어, 남봉옥도 이렇게 제가 심어놓고 너무 귀엽죠. 작은 아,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어, 심은 지는 좀 된 것 같아요. 음. 멀로, 멀로도 멋있죠. 어, 저쪽으로 쭉 있고요. 음, 여기 이제 여기 보면은 또 꽃이 피었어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어, 원숭이 꼬리예요. 원숭이 꼬리 이렇게 꽃이 또 이렇게 새 두 마리가 다 앉아 있는 것처럼 여름, 여름에 이렇게 요것도 잠깐, 잠깐이에요. 여름에 자주 많이 피, 그러니까 오래 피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잠깐 피다가 그래도 꽤 거의 뭐 제가 영상을 지금 벌써 몇 번 찍었어요. 네, 여러 번 찍었는데 한 세 번, 네 번 찍었네요. 그러 보면은 벌써 한 이 주? 이 주 정도.
새야, 새. 새부리, 새부리. <laughs> 어, 장미기린초와 또 오색기린초를 이렇게 모둠 심어 놓은 거예요. 작년에는 여기가 대머리였는데 <laughs> 이렇게 멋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거는 잘라버렸어요. 위에서만 이렇게 풍부하게 좀 있으라고 그랬더니 너무 예쁘죠? 이게 여기 오색기린초 요런 아이 삼천 원이고요. 또 장미기린초, 장미기린초 요런 아이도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또 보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이름이 얘는 부엉이, 부엉이 바이솔, 부엉이 바이솔 삼천 원이고요. 얘는 이름이, 이름이 사라진 애도 있어요. 여기 보면 어, 호랑이 발톱, 호랑이 발톱도 삼천 원입니다. 와, 스텔라 보세요. 스텔라 너무 예쁘죠? 제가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또 키우니까 색감도 예쁘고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고요. 이렇게 줄금이 있어요. 줄금. 여기도 줄금이 있고요. 이렇게 스텔라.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입니다. 수미미트고요. 음, 가격은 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요런 아이가 또 있습니다. 어, 어제 여기 알스톤이 요 아이 꽃이 폈는데, 꽃이 폈었는데 이렇게 하나가 이게 작은 아이도 꽃이 피네요. 오후쯤에 필 거예요. 여기도, 여기도 꽃대가 금방 필 것처럼 그러죠? 어, 알스톤이 여기도 꽃대가 아주 작아도 꽃대는 다 올립니다. 요런 아이가 있고요. 요, 요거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 요 아이는 조금 굵어요. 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알스토니 적화는 요거는, 어, 사이즈가, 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 아이는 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알스토니 백화, 백화가 있어요. 백화 요거 이제 사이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 아이는 십사만 원입니다. 백화. 이렇게 이쪽에 이제 조금 작아요. 백화 십사만 원짜리보다 조금 작은 아이는 십만 원입니다. 어, 알스토니 적화 사이즈는 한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삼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도 이렇게 꽃대가 좀 올라오네요. <laughs> 신기해요. 어쨌든 여기 여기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너무 귀엽게 꽃대가 살짝 올라왔습니다. 이 아이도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삼 센티미터 이렇게 이렇게 화분에, 저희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음, 단의 여왕, 단의 여왕이고요. 어, 요쪽에는 판매된 아이고, 여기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런색 꽃이 핍니다. 단의 여왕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그리고 목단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몸통은 한 오 센티미터 되네요. 몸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목단, 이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어, 그리고 또 많이 가져왔는데 요게 단의 여왕, 요것도 단의 여왕, 요 사이즈 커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몸통이. 여기도 이제 몇 개 가져왔어요. 어, 꽃 색깔은 요렇게 주황색 단의 여왕이고요. 어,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또 아프리카 식물이, 아프리카 식물은 요새 좀 많이 뜨죠? 그래서 여기저기. 그리고 어, 이 아이는 실버스타예요. 제가 화분에다가, 이 아이는 실버스타예요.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봤어요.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어, 이렇게 뿌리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되네요. 이 아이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어, 이 아이도 뽑아 드릴게요. 어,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또 화분은 사만 원이어서 화분 포함하면 육만 원이고요. 요렇게 요런 아이는 뽑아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실버스타입니다. 어, 미니 고사홍 철화인데요. 통통해졌네요. 많이. 어, 물도 안 주는데 요새. 어, 물이 조금, 음, 며칠 된 것 같은데 물 준지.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미니 고사홍 철화입니다. 요런 아이는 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 이건 대박이 완전히 너무 좋죠. 에스메랄다 철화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에스메랄다 철화. 어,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아니, 만 육천 원입니다. 제가 잘못 말했어요. 여기 홍포도 보세요. 홍포도 색감이. 어, 요 아이는, 음, 삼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아, 십칠 센티미터, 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개 있네요. 얼굴이 둘, 넷, 여섯, 여덟, 열한 개, 아홉 개. 얘는 아홉 개인데 이 밑에도 많이 열 개, 열한 개 되네요. 요렇게 자구가 밑에도 막 나오고 있어요. 요런 데도 있고요. 요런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어, 빌게이츠고요. 음, 이렇게 보자, 보조개, 보조개, 보조개가 이렇게 쏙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죠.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요런 아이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어, 얼굴이 여러 개잖아요. 이렇게 한 개당 가격이 있는 아이죠. 빌게이츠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블랙 코코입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이렇게 얘도 제가 물을 안 준 지 한참 됐는데 제가 워낙 그 꼼꼼하게 물을 줘서 이제 여름 나기 전에 물을 좀 많이 줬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굉장히 탄탄하고 통실통실합니다. 요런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어, 매일매일 영상 뒷부분에 제가 수제 화분을 조금씩 소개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쁜 아이들 예쁜 수제분 소개합니다. 어, 오늘은 화분을 열 개만 소개할게요. 어, 여기 지금 보이는 아이는 일 번이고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키는, 어, 십칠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여기 보면은 전체적인 기장은 십삼 되는데 여기 안에 내경은 십일 정도 됩니다. 약간 위-, 안으로 오므라들었어요. 이렇게 일 번이고요. 어, 요런 모습, 이렇게 트인 모습은 유약으로 연출한 거예요. 어, 전에는 와묵 화분이라고 그래서 그거는 흙을 와묵이라는 걸 발라서 그 촉을 굽기 전에 판을 밀어서 그거는 하는 거고요. 이거는 유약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런 아이가 일 번이고요. 그리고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이 번도 사이즈, 어, 일 번 가격은 이만 육, 이만 팔천 원이고요. 이 번, 삼, 이 번 이제 이 번입니다. 요렇게 이렇게 유약의 흐름만으로 이렇게 멋진 아이를 연출했답니다. 너무 예쁘죠? 요렇게 연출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요 부분에 바른 유약이 조금, 음, 고급진 유약을 두 가지를 발랐습니다. 요런 아이가 이 번이고요. 가격은 이만 팔천 원이고요. 예, 삼 번입니다. 사이즈는 십칠 정도, 키는, 어, 요렇게 재면은 십이 정도 되고요. 요렇게 세로는 십이 정도 됩니다. 약간 타원형이고요. 이런 식으로 타원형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느낌있게 이렇게 삼 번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이고요. 사이즈는 어, 이렇게 보면은 십일 센티미터 되는데 이 안에 내경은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렇게 항아리 모양으로 벌려서 만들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유약만, 유약의 흐름만으로 여기 옆에 약간 포인트를 줬고요. 유약의 흐름만으로 이렇게 멋진 것, 모습을 보여드리고요. 밑에도 구멍이 커서 이렇게 가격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도 멋진 아이입니다. 오 번. 사이즈는 전체적인 사이즈는 십삼, 사 정도 되고요. 안에 내경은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또 유약의 흐름만 이렇게 잡아서 예쁜 모습. 오 번 이만 팔천 원이고요. 육 번입니다. 육 번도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그러니까 전체적인 사이즈는 십이인데요. 안에 이렇게 내경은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멋지고. 육 번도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유약의 흐름만으로 이렇게 멋진 모습을, 어, 연출한 아이입니다. 칠 번이고요. 어, 사이즈는, 음, 전체적인 입구 사이즈는 십이 정도 되고요. 안에 내경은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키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엉덩이 사이즈는 십삼 정도 됩니다. 요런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이렇게 뒷모습도 멋집니다. 앞모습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팔 번입니다. 팔 번. 팔 번 전체적인 사이즈는 한 십삼 정도 되고요. 내경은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키는 한 십일 정도 되고요. 팔 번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음, 너무 예뻐요. 팔 번도. 요런 거는 댄섬 심어 놓으면 정말 멋지죠. 댄섬. 이게 이렇게 줄, 이게 가, 이게 목대가 있는 아이 심어 놓으니 멋있습니다. 그리고 구 번입니다. 구 번이고요. 사이즈는, 어, 한 지름이 십사, 키는 십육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면, 어, 사이즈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멋집니다. 그리고 십 번입니다. 십 번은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사이즈, 어, 전체적인 사이즈는 십사 정도 되는데 내경은 한 십일, 십 점 오, 십 점 오 정도 되네요. 키, 키가 십칠 정도, 십육 정도 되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 우리 집, 음, 새벽별 이 아이 깨멍든 거 보세요. 갈수록 이뻐지네요. 요새 물이 다 빠진다는데 얘는 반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이 듭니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다 다 이렇게 깨멍이 들고 되게 신기해요. 이런 거 보면. 그죠? 겨울 내내 봄 내내 하나도 안 이쁜 채로 이러고 있더니 깨멍이 들면서 이렇게 이뻐집니다. 뭐 여름이 되니까 얘가 조금 사, 조금 이뻐지는 것 같아요. 여기도 와, 이거는 봄마리아예요. 봄마리아. 아주 멋집니다. 사이즈는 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여기 봄마리아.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비가 많이 오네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어, 어, 우리 키핑도 하고요. 또, 음, 일단은 제가 자막으로 써드리겠습니다. 말을 하려더니 생각이 안 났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해피데이입니다.